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거룩한 주일 저녁 주님을 찾고자 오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시간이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주일을 마무리하는 이 저녁 시간에 예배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들 가운데 말씀을 통해 한 주간 살아가는 힘을 얻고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성경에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몇 번이나 나오신, 나오는지 아시는 성도님 혹시 계신가요? 몇 번이나 나오시는지 아시는 성도님 계시나요? 어, 네, 정확히 맞추셨습니다. 맞습니다. 삼백육십오 번이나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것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는 일 년 내내 매일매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항상 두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몸으로 느끼고 있고 마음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오랜 세월을 산 것은 아니지만 제가 삼십육 년이라는 인생 가운데서 가장 두려웠던 순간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일과 사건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두려웠던 기억은 제가 군생활을 했던 곳이 생각이 납니다. 저는 지금은 사라진 이 강원도의 춘천에 있는 백이보충대에 입소를 했고 훈련소는 강원도 화천에 있는 십오 사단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훈련소에서 자대 배치를 받기 전 그 당시 상사 계급을 가진 부사관 분이 너는 지피에 들어가는 수색중대에 착출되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저는 아, 그냥 전방이구나 라고 생각만 가졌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이 혹시 지오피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지오피? 네, 지오피라는 곳은 그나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군 생활할 당시에요. 이천팔 년도거든요. 그 당시에 어, 영 점 일 퍼센트만 간다는 어, 지피라는 곳은 여러분들은 어, 처음 들어보셨을 분도 계시고 들어시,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어, 몇 년 전에 들었지만 제가 근무하던 지피가 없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그곳에 처음 들어가서 근무를 했을 때 정말 두려운 순간이었습니다. 실탄을 항상 소지하고 근무를 서야만 했고 어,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지 않는 곳에서 적 지피, 북한 지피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의 삶 가운데서 몸과 마음이 가장 두렵고 떨렸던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두려운 상황과 주님의 성전인 교회를 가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더 두려웠던 마음이 컸었습니다. 그때 저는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기도함을 통해 이 두려웠던 마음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뭐 군생활 얘기 더 하고 싶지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너무 많이 해주셔서 저는 여기까지만 딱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만큼 두려운 환경 속에서 두려운 환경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을 하는 일꾼에게 두려움이 있으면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제자들에게 일을 맡기실 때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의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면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도 아브라함에게 두려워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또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도 이삭에게 두려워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모세나 여호수아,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디모데, 요한 등 모든 하나님의 종들에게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참된 하나님의 사역에는 언제나 어려움과 고통과 역경이 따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능히 두려움을 이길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네 가지로 정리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박해를 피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다르게 표현하면 문제에 대한 혹시 정면 돌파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박해를 피하지 말고 도리어 기다리라는 말입니다. 우리 주님도 박해를 받으셨, 받으셨는데 나 또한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박해가 없으면 오히려 이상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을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에 떠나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박해를 피하지 않아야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핍박하면 받겠다는 마음으로 무장을 해야 합니다. 박해를 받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큰 하늘의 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일 절에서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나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큰 상을 주시는 것이니 고난을 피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진리는 반드시 드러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감추인 것이, 아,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에 이르는 것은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젠가 진리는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몰라서 핍박하지만 머지않아서 전도해 준 것이 오히려 감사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이 사람을 해치는 것이 아님을 알아줄 날이 올 것입니다. 그 결과 로마 황제들이 처음에는 기독교에 대해 성찬식을 오해하여서 인육식을 한다, 혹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로마 왕국을 배반하고 다른 왕국을 따른다 등의 이유로 핍박했지만 그것을 이해한 다음에는 기독교로 공인하고 국교로까지 받아들였습니다. 이런 핍박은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이 그러한데 가령 외모만 보고 사람을 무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사람임이 여러 면에서 입증, 입증될 때 모두들 두려워하며 순종을 합니다.
어떤 한 교회에 출석하는 어느 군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이 군대에서 한때 이상한 일에 누명을 쓰고 제대를 당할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때 앞길이 캄캄했으나 하나님이 반드시 좋은 길로 열어주실 줄 믿고 그냥 이왕 제대하는 김에 남은 기간 동안 이 부하들에게 열심히 전도나 하자는 결심을 가지고 군인교회에서 열심히 전도를 했습니다. 그 결과 그 해에 백여덟 명의 군인이 전도되었다고 합니다. 그러하였더니 기적 가운데 누명이 벗겨지게 되고 제대는커녕 더 빠르게 진급을, 진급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누명 또한 벗겨주실 것을 믿고 조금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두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영혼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아무리 박해해도 육체밖에는 죽이지 못합니다. 반면 하나님께서는 회개하지 않으면 영혼과 육체까지도 함께 지옥에 넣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진정 두려워할 대상으로 삼을 때 사람의 박해 정도는 아무 두려움의 대상조차 되지 않게 됩니다. 이 미국의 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본 사람은 제주도의 천지연 폭포 정도를 아무 정도는 아무런 감동을 감동조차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치 어린 아이, 어린이들이 소변을 보는 것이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하나님 앞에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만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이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 존 녹스는 프랑스군에게 붙잡혀서 십구 개월 동안 배에 억류되어 고생도 하고 뭐 영국의 왕 메리 일 세의 박해를 받아 프랑스에 망명하는 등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에 생애를 바쳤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장례식에 참석한 사람들은 입을 모아 그를 이렇게 추모했다고 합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한 나머지 그 어떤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람이 이곳에 잠들어 있다.
존 녹스는 세상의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 두려워해야 할 존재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을 믿는 없는 믿는 없는 믿는 없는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부심을 가질 때 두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관리 대상이라는 점을 생각하면서 자존심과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반면 마귀는 무엇보다도 우리 기독교인의 주체성을 오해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버려두지 않으시며 머리털 하나까지도 다 세실 만큼 잘 알고 계신다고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 추운 지방에 떼를 지어 사는 이 황제 펭귄은 수천 수만 마리의 새끼들 중에 자기 자식을 어떻게 가려낼까요? 펭귄은 암수가 번갈아가며 알을 품어 부화하고 나면 부모가 모두 먹이를 구하러 바다로 나가고 대표 몇 마리만 남아서 마치 탁아소처럼 새끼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돌본다고 합니다. 그런데 돌아온 어미는 자기 새끼의 소리를 정확히 기억해내어서 찾아낸다고 합니다. 어, 펭귄도 이렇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어, 찾아내시지 않으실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생각이 났습니다. 찬양의 제목은 두려워 말라 라는 찬양인데요. 어, 제가 어제 설교 준비하고 나서 우리 교육자 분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이 찬양 성도님들 아시냐고. 근데 잘 모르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사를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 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하늘을 지은 창조주라. 땅에 소산을 베푸는 자 나는 여호와니라. 나의 의로 부름받은 자, 나의 찬송을 부르는 자, 너는 두려워 말라. 라는 찬양의 가사입니다. 이 찬양을 통해 두려움, 놀람, 무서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도 보시는 분이십니다. 이 찬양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경건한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두려워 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 말씀의 고백처럼 우리 모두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